자, 아시아시트입니다. 그랜저ig 차량 대시보드 핸들 트리밍 작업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자, 이것도 약식으로 한 겁니다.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저 대시보드 위 상단까지 작업을 다 하시는데, 그래도 이렇게만 하셔도 차가 신차 느낌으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도어 트림 네 짝 작업 해드렸고요. 안에 패턴은 이렇게 벤츠 지바겐 형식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가죽은 국내산 나파 가죽으로 해드렸고요. 오코라는 그 가죽 시트 색상입니다. 자, 시트 느낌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만 하셔도 뭐 새 차 느낌으로 또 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랜저는. 자, 감상들 해보세요. 지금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가죽 시트 리폼 작업을 하셔서 중고차들 구매해 갖고 많이 오십니다. 그래서 시트 색상을 이렇게 몽땅 다 바꾸고 있습니다. 자, 깔끔 시공 자동차 시트 아시아 시트 문의 주시면 이쁘게 제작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고객 댁으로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아 시트 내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타세요. 패턴을 이렇게 없애니까 훨씬 더 이쁘죠? 예. 자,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